아니 막 뭐가 총총총총 그러길래 저 뭐지 진짜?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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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?
먹고
개도 아니고 새? 오 날아 날아 날아. 오 싸워 싸워.
부산남 그 감성.
와.
해녀다.
음. 저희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이번에 휴가철이라 너무 비싸서 카라반을 <laughs> 처음으로 카라반을 예약을 했습니다. 제일 좋아요? 아. 우와.
좀 있으면 해주면 괜찮은데. 그 다음 들어보세요. 설치가 많아서 잘 치워야 돼. 그냥 이 차라서.
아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우와.
있는데 나중에 또만 에어컨 켜세요.
우와, 우와. 어.
방충망 막 올려갖고 막 <laughs> 해가지고 이거 다.
어. 샤워실도 있고, 이렇게 거울이 되게 많아요.
응.
거울 보여줄까요?
응.
거울이 응, 응가를 <laughs> 응, 응가하면서 <laughs> 잠깐씩 당황 당황.
여기도 있네? 응.
그리고 여기서 간단한 식기류도 있어서 음식도 조금 할 수가 있고,
응. 응, 응.
여기 소파 있는데 진짜 좋은 게 view가 그냥 미쳤습니다. 이게 메인인 것 같아.
바로, 바로 바다view.
완전 이렇게 이렇게 완전 이게
어. 그래도 얘를 살짝 쳐볼까? 어, 이게 아닌가? 어떻게 한 번 열지? 이거 이렇게.
이렇게 참, 바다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가지고 밤에 여기 불꽃놀이도 많이 한대요.
음. view 미쳤지?
그래서 그걸 볼 수 있어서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음.
침실도 대박.
여기 에어컨까지 있어.
또 에어컨도 있고 침실 여기도 바다를 볼 수가 있어.
음.
이거 이렇게 하면 된다. <laughs> 이렇게. 야, 진짜 이거 대박이다.
와. view 미쳐. 감, 감성 진짜.
낭만. 베개. 우리 팔십 년대생은 다 어릴 때 이 베개 하고 잔단 말이야. <laughs>
이오.
이요. 이요.
한 마리랑 대게 size up을 해줄 거냐 약간 그렇게 말씀하셨어.
아, 홍게랑 대게 사이즈 up이 된 거네.
음.
음.
물에.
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다.
아, 이거 가오리 무침이에요?
어, 방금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?
아, 아, 진짜 맛있어.
어, 가을에.
홍게회?
응.
어, 게 튀김이랑 요거는 전자레인지.
야, 게튀김 미쳤다.
진짜 맛있어. 이거 맛 완전 영롱합니다.
야, 뭐야.
뭔가 비주얼이. 음식을 시작합니다. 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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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집게.
쫙 짜야 되네. 오.
이, 오! 호, 홍게, 홍게. 이렇게 싹싹싹 끝으로 긁어도 한 입에 쏙. 음, 음.
그냥, 그냥 먹어볼까? 이렇게.
아, 잘했다.
이러면은 이제 면이
후식은 메로나.
좀 걸을까?
진짜 모습 드러낸다. 빼꼼. 오늘도 힐링해봅시다. 이게 기차 같은 감성이 있어서 이런 느낌은 좋은 것 같고, 또 여기가 위치가 엄청 좋아가지고 ocean view라는 게 일단 강점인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위치가 너무 좋아서 옆에 편의점도 있고, 근데 이제 충격적인 거는 어젯밤에 샤워를 못했어요.
<laughs> 차마 샤워를 할 수가 없는 거야.
샤워.
너무 뭐 몸에서 대게 냄새가 풀풀 나는데 차마 샤워를 할 수가 없었는데 오늘 아침에는 진짜 도저히 못 참겠 샤워를 시도를 했는데 아, 너무 예민하게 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좀 나도 노력을 했는데 이게 일단 너무 협소한 건 둘째치고 조금 <laughs> 여기는 영덕에 한 번도 와보지 않은 뿌뿌가 추천한 맛집입니다.
응.
무려 오픈런을 했어요. 저희 여기 오픈런이라서 룸에 들어왔어요.
그러니까
어. 여보는 차돌박이?
나는 차돌 짬뽕.
음.
어, 이거 하고 음료.
그러니까 맵고 면 양이 많고 그리고 면도 약간 꼬들면인가 보다 뭔가. 나 그게 더 좋은데 너무 삶아진 거보다.
어, 그러니까 나도
탕수육 완전 특이해요. 이거 무, 무슨 빈대떡처럼 육전같이 이렇게 한 건가?
잘라.
어.
작게?
아, 어.
일단.
완전. 어, 나는 탕수육 이 두꺼운 느낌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훨씬 잘 맞아. 나는 소금. 이거는 짱.
와, 와,
장난 아니다, 진짜. 진짜 양 많다. 완전 꽃배기.
개 맛있겠다.
어, 김치 맛이 좀 나. 그 신, 신맛? 나도.
네.
응. 와, 후식까지.
어,
할매커피를 주문하고 바로 앞에 꽈배기가 있어가지고 꽈배기도 사왔어요.
음. 와, 바다 미쳤어.
아까 산 꽈배기랑 메가커피 여기서 먹을 거예요.
갑시다.
한국 관광의 별.
<laughs> 대게거리에 입성합니다. 주차를 하고 차로 가면 진짜 골목에서 난리가 나요. 아, 대게빵이랑 닭강정?
대게빵도 사갈까?
어, 대게빵도 사갈까?
그래.
감사합니다.
음.
우와.
소중대가 있습니다.
어? 중으로.
오.
어, 이 모양.
리얼 게.
<laughs> 우와. 진짜 다 게예요. 다 뒤집어 있어? 꼭 죽은 것처럼?
숨이 안 쉬어져서 그런가?
뭐야? 어떻게 찾는데? 오만 원. 영덕 대게 완장 찾는 거.
아.
요건 일반 대게고 요거는 박달. 요거 큰 거는 비싸 많이.
아.
요 사이즈가 좀 잘 나간다.
아.
가게 가면 이거 완장 찾으면 다 한 마리 사만 원, 오만 원 이래 한다.
아.
아.
지금 이제 마지막이라고 좀 저렴하게 입잡아가지고 요거 지금 원래 세 마리 십만 원인데 요거 네 마리, 요거 십만 원.
아.
큰 게 먹으면 맛있다.
그냥 대게는? 대게는
요건 일반 대게, 요건 다 이래 십만 원.
십만, 한 마리에 십만 원이요?
다, 다,
다?
어?
어.
오.
아.
요거는 완장 찾는 거, 요건 세 마리인데 내가 네 마리 주겠다. 완장 찾는 거. 고기는 많아 보여도 안 많아. 조금 먹는데도 먹다 보면 맛있으면 다 먹는다.
네. 왜냐면 다른 먹을 게 있어갖고.
다른 거 먹을 거 있어? 아, 그럼 뭐, 뭐 박달 하려면 요거 하든가.
네, 그래서.
요거.
아.
얘네 섞어주면 안 돼?
응?
얘는 못 섞어요?
그럼 뭐, 요, 그럼 요거 한 마리 하고, 요거 빼고,
네.
응.
그럼 요렇게.
아, 대게를 두 마리 하면 오만 원이에요?
아니, 요거 요래가지고, 요거, 요거, 요거 지금 그래 줄 개가 아닌데,
<laughs>
응.
네.
요, 요거 요래가지고, 좀 작은 거 하나, 요래가, 요래가 만 원만 더 써라. 요래가 육만 원.
어?
오만 원, 오만 원.
육만 원 해라. 내가 이번에 조금 그거 하려 하다가 내가 그래, 그 너무 적다 싶어가지고, 고기는 많아 보이고 안 많다.
<laughs>
노래가 육만 원 해라. 시세가 있는데,
아, 이렇게 다 하면 몇 킬로 정도예요?
요거를 다 하면은 이 킬로그램,
한 일 킬로?
아,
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.
이 킬로.
이 킬로그램?
또 먹네, 대게? 어.
아, 아까 전에 시장에서 대게 닭강정도 사오고 대게를 포장해 왔는데요. 요게 준비돼 있어서 대게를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캡슐 커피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. 또 좋은 건 정수기가 있어서 물을 따로 사거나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리 간다. <laughs> 되게 허우적인데요? 예! 짠!
와,
진짜 좋아요.
진짜 맛있다, 이거.
진짜. 와, 또 파티다.
우리도 처음, 처음 본다.
맞아. 손질은 안 돼 있겠지?
아, 이제 그럴 것 같아.
이게 지금 박달대게랑 대게랑 홍게 해가지고 이 킬로그램이랬나?
어, 이 킬로그램.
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 줬어요. 그리고 이거 포장이랑 찐비가 오천 원 추가가 돼가지고.
어, 어, 해볼까?
우와. 그냥 정말 통째로 쪄서 주는구나.
오, 그니까.
<gasps> 대박이다.
리얼이다.
근데 확실히 어제는 코스 요리답게 뭔가 깔끔하게 여러 가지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이거는 진짜 온리 대게, 대게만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네.
맞아. 음, 음.
바닷소리 들으면서 뭔가 잔인한데 근데? <laughs> 바닷소리 들으면서
약간 통째로 있어서 약간 당황스러워.
<laughs> 완장단 영덕 박달게입니다.
완장단 됐네.
일단 얘를 여기 마디를 다 잘라주세요. 여기를. 그치? 다 자르고 이렇게 잘라주세요.
음, 이거 징그러워.
이렇게 해- 내가 한다니까.
나도요. 손질은 처음 해봐요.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벌려주면, 벌려주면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.
응. 어.
이 집게, 집게에서 여기 이 안쪽에다가 홈을 좀 내줘요.
안쪽 말.
그래서 홈을 좀 내고 콕 쳐주면 이렇게 살이 나옵니다. 어, 벌써 벌레가 떨어졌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본체, 본체가 약간 극혐인데 얘를 일단 뜯습니다. 여기를 잡고 이 위로요. 이걸
어, 밑- 밑으로. 어, 밑, 위 맞다.
음, 위, 이렇게 그, 이 홈을 해서 이렇게 위로 올립니다.
어. 어.
극혐.
엄청나.
이 이후로 그냥 손질해 주는 데서 먹을 것 같아요. 내장을 이렇게 밑으로 파줍니다. Oh my god.
어, 손질할.
내장은 뭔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
어, 내장 안 먹으려고.
안 먹으려고요. 참 인간은 잔인한 것 같아요. 극혐 방송. 자, 이렇게 반으로 자릅니다. 그 다음에 얘, 얘가 모래주머니거든요. 모래주머니를 걷어줍니다. 대게를 진짜 좋아하는데 대게가 싫어질 것 같아요. <laughs> 대게를 끊고 싶은 분들은 한번 직접 손질을 해보세요. 그래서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돌려서 잘라주는데, 이렇게 잘라서 얘를 이제 어머 벗겨서 좀 망한 것 같은데 얘를 이렇게 파먹는 건데 상당히 먹기 싫게 생겼죠. 우리의 첫 손질한 게예요. 그치?
음.
근데 다신 안 할 거지?
어, 이건 안 하고 싶어요.
<laughs> 그리고 요거 남은 홍게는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.
음. 이게 엄청 크고 보인다.
음. 만두가 하나 사라졌네. 물이 진, 진짜 깨끗해. 어? 그래. 물이 진짜 깨끗해요.